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 일 오전 열 시 이십이 분 서울 종로구 조계사 불교역사문화기념관 이 층 국제회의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건물에는 약 삼백 명의 스님, 종무원, 신도들이 있었지만 모두 무사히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화재 건물은 국보 아홉 점, 보물 아홉 점, 기타 유물 열다섯 점 이상을 전시한 문화공간이었습니다. 유리차단막으로 보호된 유물은 피해가 없었고 외부 노출 상태였던 여덟 점은 긴급 이송 조치돼 현재 별도 보존 중입니다. 화재는 국제회의장 천장 내 에어컨 설비에서 전기적 스파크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해당 설비는 관리 사각지대에 있었고 최근 점검 이력이 없었던 것으로 확인돼 전기 설비 전반의 점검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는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인력 백사십여 명과 장비 삼십오 대를 긴급 투입했습니다. 회의장 내부는 연기 차단 후 진입, 문화재 구역은 접근을 최소화하며 화재 확산을 신속히 억제한 것이 핵심 전략이었습니다. 조계사는 자체 매뉴얼 덕분에 신속 대응에 성공했지만 전국적으로는 아직 준비가 부족한 곳이 많습니다. 정부는 비상시 유물 이송 시나리오 구축, 전시관 보험 강화 등 종합적인 문화재 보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